자, 모듬 국밥이에요. 모듬 국밥. 자, 이건 머리국밥?
예.
네, 이건 머리국밥.
국밥입니다.
네, 이건 내장국밥이래요. 짠! 내가 좋아하는 형님. 어이구, 익산 우리 태풍 가수. 아이고. 형님, 아는 체 좀 해봐요. 카메라 들이대는데.
알아봐 주세요.
수줍 타잖아 나는.
아유, 카메라만 또 들이대면 수줍 탄다네요. 아니, 무대에 올라가면 막 변강쇠 오면 벌떡벌떡벌떡 하고 막 욕도 잘하면서 아이고 수줍음 탄다네요. 아이고. 아, 이건 그 제가 먹는 건데 국밥 참 맛있게 생겼죠. 아, 소맥. 저는 소맥입니다. 소맥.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십시오. 좋은 밤, 좋은 꿈 꾸세요.